어깨 해가지고 이제 골반 깡통 이렇게 일자가 돼야 되거든.
어? 60점.
80까지 갔잖아.
아니야. 못 봤어.
그래? 그럼 7번 60점 했나?
이!
이거 누구한테 하는 거야?
태권도 형아들한테.
어떻게?
이렇게 맴매 하는 거야.
형아들은 왜?
잉잉 울어.
잉잉 울어?
이호는 안 울지?
아, 형아들은?
잉잉 울어.
잉잉 울어? 이걸로 뭐 하는 거야?
맴매.
누구한테?
태권도 형아들한테.
난 태권도
손이 먼저 가야 될 것 같아. 돌아서 잡고 이렇게 잡고 돌아서 잡고 손이 먼저 해야 돼.
이호는 울어 안 울어?
안 울어.
안 울지.
발 바꾸고 손이 먼저
아이치.
그럼
오우씨.
그럼 형아들은 뭐해?
오우씨.
응?
형아들은 울면서 뭐해?
이놈 잉잉잉잉 하고.
잉잉 하면 뭐해?
울면은 태권도 선생님이 또 맴매해.
또 맴매.
이호야, 이호야.